안녕하세요. 제가 한 한 달간 좀 회사 생활이 너무 바쁘다 보니 영상을 못 올렸었는데 그 사이 정말 많은 분들이 영상 구독해주시고 많이 시청해주셔서 제가 구독자 1000명을 지금 달성했습니다. 드디어. 1000명 달성한 기념으로 제가 저 남자친구랑 내기를 했었는데 이렇게 아이패드까지 받았습니다. 예. 사실 이 채널 처음 시작할 때 아무래도 제 개인적인 의견을 좀 많이 담고 있는 영상을 올리다 보니까 약간 조심스러운 면이 없지 않아 많이 있었는데요. 다행히 많은 분들이 시청해주시고 또 공감도 해주시고 아니면 또 잘못된 내용은 아니라고 말도 해주셔서 제 채널이 시작한 지 8개월이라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더 빠른 시간 안에 이렇게 구독자 1000명을 달성할 수 있었다는 것에 너무나 감사하다는 말씀을 영상 앞에 드리고 싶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제가 이 채널 처음 만들 때 기획했던 것처럼 취업이나 또는 이직이나 이런 것들 관련해서 많은 정보 드릴 수 있도록 채널 운영할 예정이니까요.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. 그래서 오늘은 알고리즘 공부와 관련된 사이트 한 가지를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컨텐츠를 가져와 봤습니다. 그럼 한번 시작해 볼게요. 여러분들은 알고리즘 공부 어떤 사이트로 주로 하시나요? 보통 사실 한국에서 취업 준비로 또는 그냥 알고리즘 공부를 개인적으로 할 때 가장 흔하게 많이 사용하는 사이트가 백준 알고리즘일 텐데요. 저도 취준할 때 백준으로 주로 공부를 했었는데 최근에 우연치 않게 새로운 사이트 하나를 발견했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백준도 굉장히 좋지만 학습하기에 괜찮은 사이트 같다는 느낌이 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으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. 먼저 우리가 가장 많이 아는 백준 사이트를 한번 보시면 일단 문제 양 자체가 정말 엄청나게 많죠. 물론 문제 양이 그렇게 많으면 그만큼 많이 풀어볼 수 있어서 더 좋을 수도 있지만 이 많은 문제들 중에서 시간이 없을 땐 어떤 걸 먼저 풀어야 할지, 처음 공부를 시작하실 때도 어떤 문제부터 먼저 접근해서 풀어야 할지에 대해서 스스로 정하기 힘드실 수가 있습니다. 실제로 저는 풀어보면서 느꼈던 점이, 이 문제는 너무 간단한데? 그리고 또 이 문제는 좀 조잡해서 이 단계에서 나올 만한 문제는 아니었는데 라는 느낌들이 있는 문제들이 있어서 문제가 좀 수준별로 잘 정리되었으면 좋겠다는 점이 좀 백준에서 아쉬운 점이었거든요. 그런 의미에서 새로 발견한 사이트를 소개해드리자면 바로 아시는 분들은 또 아실 테지만 리트코드라는 사이트입니다. 링크는 제가 설명란에 달아놓았고요. 일단 제가 말로 하기보다 사이트를 한번 보시면 UI가 정말 깔끔하고 예쁘죠. 이 사이트는 무료이고 별명으로는 해외판 백준이라고 많이 불리고 있더라고요.
유료로 결제를 하면 더 많은 서비스, 문제를 더 제공받거나 하는 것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무료 버전으로도 이미 문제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무료 써도 충분할 것 같아요. 알고리즘 문제 제공, 기술 커뮤니티, 그리고 콘테스트가 이 사이트의 사실 가장 큰 기능인데 저는 아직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문제 풀이용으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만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먼저 로그인을 하고 맨 위 메뉴에서 Problems라는 메뉴를 누르면 위에 콘테스트도 있고 스터디 플랜이라고 해서 알고리즘이나 data science, SQL까지 공부해 볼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밑에 보면 이제 각 유형별로 문제가 있는데요. 유형은 배열, 문자열, hash table, DP, 동적 계획법, 그리고 저 멀리 그래프 backtracking까지 있는데요. 백준처럼 문제 양이 같은 건 동일한데 LeetCode에는 이렇게 정답률과 어려움 정도까지 좀 아무래도 주관적이지만 그래도 표시해주고 어려운 순, 쉬운 순으로 문제 정렬도 지원해주기 때문에 본인의 지금 수준에 따라서 한 단계 한 단계 문제를 풀어보기에 좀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보시면 사실 제가 푼 거는 몇 개 되지 않지만 이렇게 완료한 문제는 체크 표시가 돼서 나타나요. 각 문제를 클릭하면 왼쪽 문제와 오른쪽 코딩창과 테스트 케이스, 그리고 코드 실행 결과창이 이렇게 나오는 약간 코딩 플랫폼의 형태로 되어 있는데요. 문제를 풀이할 때 테스트 케이스를 추가해서 테스트 과정을 거치면서 문제를 풀 수도 있고 힌트 버튼을 누르면 힌트도 주어집니다. 문제를 다 풀고 나서는 여기 솔루션 탭을 누르면 다른 사람들이 작성한 코드를 볼 수 있는데요. 전 이 부분이 좀 LeetCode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점이에요. 다른 사람이 푼 코드를 확인하고 싶은 프로그래밍 언어로 필터를 먼저 걸고 most votes로 정렬을 해보면 가장 투표를 많이 받은 코드를 이제 볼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제가 푼 코드와 most votes를 받은 그 코드를 한번 비교를 해보는 거죠. 알고리즘 문제를 풀 때 이제 시간 복잡도, 공간 복잡도의 개념이 굉장히 중요한데 LeetCode에서 이렇게 다른 사람의 코드와 내 코드의 시간 복잡도를 한번 비교해서 풀어보면서 내가 푼 거는 예를 들어 시간 복잡도가 n제곱이야. 근데 여기는 n으로 풀었어. 그러면 요거를 한번 이런 식으로 풀어보는 방법도 있겠구나 하면서 코드를 짜보기도 하고 네, 하는 방법으로 공부를 하면은 되게 엄청 큰 공부가 되거든요. 그리고 문제를 사실 다 풀고 나서 투표를 가장 많이 받은 코드와 저희 코드가 일치했을 때 그 기분이 엄청 좋아요. 그런데 이제 하나 조심할 점은 이제 솔루션 탭은 사실 문제를 다 풀지 않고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자꾸만 답을 보고 싶다는 욕심이 든다는 점이에요. 물론 한 문제를 일주일 이상 잡고 있게 된다면 어느 정도 그냥 답을 조금 보고 하는 것도 도움이 되겠지만 되도록 답을 안 보고 풀이해야 실력이 자라는 거 다들 아시겠죠? 자, 그럼 이렇게 LeetCode를 간단하게 소개해드렸는데요. LeetCode에서 푼 문제수가 이렇게 표시되는데 저는 이제 막 시작해서 몇 개 풀지 못했지만 이제 이지 문제들을 거의 많이 풀어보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. 문제들을 빠르게 풀이해보면서 다시 알고리즘의 감을 한번 익혀볼 예정입니다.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길 바랄게요. 안녕.